실제 어떤 특정한 페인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있는 곳들을 잘 찾아서 paid media로 접근하기보다는 이제 그런 곳들을 찾아서 우리가 접근하는 것이 더 낫고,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것.
크리스!
아, 네.
크리스 뭐 하고 계셨어요?
아, 네. 아, 왔어요? 점심 먹고 소화 좀 시킬 겸 셀카 좀 찍고 있었어요. 네, 무슨 일이시죠?
아, 궁금한 게 있어서 잠깐 물어보러 놀러 왔어요.
아, 여기 앉으세요.
네.
궁금하면 500원?
인플루언서 만들기 프로젝트.
아, 인플루언서 될까 모르겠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하는 주제가 뭔가 되게 뭐 주식, 부동산, 뭐 아니면 뭐 어떻게 소규모로 비즈니스 열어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서 크게 관심을 가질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쌓다 보면 언젠간 빛을 보지 않을까.
아, 그렇죠. 쌓다 보면 또 이런 내용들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을 테니까.
맞아요.
네. 궁금하면 500원?
최근 1, 2년 동안 퍼포먼스 마케팅 끝났다.
음, 음, 음,
이제 효율도 안 나온다. 다른 거 해야 된다. 라는 얘기가 정말 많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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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정적인 얘기가. 혹시 크리스는 이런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보는데, 퍼포먼스 마케팅 한창 부상할 때 브랜딩 마케팅 끝났다, 콘텐츠 마케팅 끝났다 이런 얘기 있었거든요. 그게 뭐 4, 5년 전쯤이니까. 근데 뭐 진짜 어떤 사람들은 그걸 믿었고, 이제 어떤 사람들은 뭐 콘텐츠 마케팅보다야 뭐 퍼포먼스 마케팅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더 좋아졌다 정도로 이제 인식했었죠. 예, 근데 뭐 이제 지금 돌이켜 보면 사실 뭐만 가능하고 뭐만 필요하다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데이터로 보면 뭐 실질적으로 예전에 비해서 퍼포먼스 마케팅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좀 어려워지는 건 사실이죠. 뭐 개인정보라든지 아니면 뭐 쿠키 제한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근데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은 뭐 있을 것 같고, 그런 방법들을 찾으려는 노력들이 스타트업이나 대기업에서 뭐 여러 가지 이제 기업들에서 이제 움직여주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다시 그 환경이 또 돌아오면은 퍼포먼스 마케팅이 답이다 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을 건데, 뭐 사실 외부에서 오피노를 볼 때 퍼포먼스 마케팅 전문 팀으로 좀 보잖아요. 근데 사실 이것도 퍼포먼스 마케팅을 정의하기 좀 나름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흔히 뭐 알고 있는 그런 데이터 분석을 용이하게 할 수 있는 미디어를 통해서 고객을 획득하는 것을 그냥 뭐 퍼포먼스 마케팅이라고 정의한다면, 뭐 단기간으로는 퍼포먼스 마케팅을 하기가 좀 어려운 시기가 될 거라는 건 맞을 텐데, 저는 한 10년 전부터도 퍼포먼스 마케팅을 정의 내릴 때 그냥 고객의 여정 자체에서 중간중간에 분명히 bottleneck들이 생길 거고, 이 bottleneck을 해결하는 게 퍼포먼스 마케팅이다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거든요.
그런 관점으로 늘 봤을 때는 퍼포먼스 마케팅이 뭐 좋아진다, 나빠진다 사실 이런 건 전혀 없기는 해요. 네. 궁금하면 500원?
아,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피노를 찾아주시는 고객사가 정말 많잖아요.
감사하죠.
아무래도 퍼포먼스 마케팅이 효율이 낮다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해야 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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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크리스는 혹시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사실 그 퍼포먼스 마케팅을 그 단순하게 paid 마케팅하고 이퀄로 보면은 뭐 요즘에 돈이 좀 없으니까 뭐 이제 기업들이 운영할 수 있는 자금도 많이 부족하고 뭐 그러면 가장 첫 번째로 줄이는 게 또 마케팅 비용이나 광고 비용일 거라서 뭐 그렇게 보면 퍼포먼스 마케팅의 전체적인 시장이 축소될 거다라고 보는 게 맞기도 한데요. 퍼포먼스 마케팅 정의를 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할 것 같아요. 뭐 기본적으로 우리가 paid 마케팅만 생각한다라고 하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뭔가 뭐 전반적으로 효율이 낮아질 수도 있고 뭐 그럴 텐데 그 퍼포먼스라는 걸 사전적 정의로 좀 보면 기본적으로 실행 가능한이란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뭔가 골을 달성함에 있어서 실행 가능한 단위로 막 쪼개서 그걸 이제 고객 여정이라고 보면은 뭐 광고를 보고 웹사이트에 들어오고 어떤 액션을 하다가 이제 구매까지 가는 여정이 있잖아요. 그 여정을 다 쪼개보고 난 다음에 그걸 하나 이제 funnel로 우리가 그냥 보게 되면은 그 각각의 전환율들이 있을 거고 이 각각의 여정 자체의 bottleneck을 우리가 해소시켜주는 거를 퍼포먼스 마케팅이라고 정의를 내리면 사실 뭐 시장이 어떻게 바뀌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제 사업을 최적화하고 서비스 경험 자체를 최적화하는 과정 전체를 저는 퍼포먼스 마케팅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어서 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퍼포먼스 마케팅 자체가 뭐 갑자기 뭐 안 좋아진다 뭐 이런 그렇게는 전혀 생각하고 있지는 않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 기업을 하시는 분들도 퍼포먼스 마케팅을 바라보는 관점을 뭐 단순하게 뭐 메타 운영이라든지 구글 Ads에 대한 효율을 높이는 것, 뭐 이걸 퍼포먼스 마케팅이라고 생각하면 되게 그 방법론적인 한계에 갇힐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제 기업 그 서비스를 내가 최적화한다라는 관점으로 보게 되면 퍼포먼스 마케팅을 훨씬 더 확장된 시각으로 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하면 500원?
그러면 신규 고객 확보를 위한 활동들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음, 음,
크리스가 생각할 때 어떤 활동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음, 음. 뭐 서비스가 그러니까 제품이 시장에 나오고 난 다음에 결국에는 새로운 고객이 계속 필요하잖아. 새로운 고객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떤 성공적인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이야기하느냐에 따라서 그 방법이 다 달라지거든요.
어떤 사람은 인플루언서로 해라, 어떤 사람은 커뮤니티를 공략해야 된다, 아니면 자본이 좀 있는 경우에서의 성공 경험을 가진 사람들은 바로 뭐 매스미디어 해야 된다, 아니면 뭐 퍼포먼스 마케팅, 뭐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이제 미디어들을 잘 써야 된다, 이제 얘기하는 방식들이 너무 달라서 사실 어떻게 보면 신규 유저를 구축하려는 사람 입장에서는 오히려 뭔가를 선택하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렇게 봤을 때 사실 우리 브랜드가 우리 제품이 이제 어떤 성장의 단계에 있느냐를 정의함으로써 거기에 되게 적합한 신규 유저를 획득하는 방법들이 있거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막 초기에 런칭한 기업 자체가, 제품 자체가 기본적으로 재구매율이라든지 뭐 그런 이제 retention 관련된 지표들이 전혀 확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매스미디어로 가면 신규 유저가 갑자기 생길 수는 있겠지만 그게 유의미한 신규 유저로 자리 잡지 않을 수도 가능성이 너무 크고, 아니면 뭐 기본적으로 CAC라든지 그러니까 고객 획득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그렇게 획득된 유저가 뭐 우리 제품이 얼마만큼 기여하는지에 대한 뭐 LTV라든지 뭐 이런 지표들이 전혀 뭔가 최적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매스미디어라든지 아니면 뭐 기본적으로 굉장히 볼륨감 있는 퍼포먼스 마케팅을 진행을 하는 것도 신규 유저를 확보는 할 수 있겠지만 굉장히 이제 risky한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신규 유저를 확보한다라고 정의하는 데 있어서의 방법론은 너무나 많겠지만 지금 우리 제품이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와 있나 이런 것들을 좀 다양한 지표들로 해석하고 정의한 다음에 거기에 딱 적합한 신규 유저 확보 전략을 실행하는 게 좋지. 궁금하면 500원?
그러면 이제 막 PMF가 검증된 제품이라고 한다면 그 다음 스텝으로 신규 유저는 어떤 식으로 확보하는 게 좋을까요?
이게 PMF가 검증됐다면 뭐 기본적으로 retention에 대한 컨디션이 뭐 그 제품이 원하는 수준 올라왔을 거고, 그러면 사실은 아직은 이제 scale up 해야 되는 단계는 아니거든. 그러니까 제품을 써본 사람이 또 제품을 찾는다 정도가 만족된 거니까, 그러면 이 제품이 가장 임팩트 있게 뭔가 시장의 구성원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고객들에게 가치 있을 수 있는 그 작은 시장을 발견하고 그 작은 시장 안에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LTV랑 CAC의 이제 비율 자체를 최적화시키는 게 그 다음 단계의 마케팅이기 때문에 이 작은 시장을 알아내는 것, 작은 시장을 알아내고 그 작은 시장에 있는 고객들에게 우리 제품을 던질 때, 우리 제품을 이제 소개할 때 가장 적합한 메시지가 무엇인지 찾아내고, 그리고 그들에게 소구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LTV 수준, 그리고 그런 유저를 우리가 획득하는 데 있어서의 그러니까 비즈니스가 계속 이제 우리가 ongoing 시킬 수 있을 만큼의 CAC의 수준, 딱 정의 내리는 것까지가 사실 그 다음 단계에서 마케팅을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될 것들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작은 시장을 공략한다라는 거는 뭐 기본적으로 미디어를 써서 우리가 뭐 타겟팅을 할 수도 있는 거지만 기본적으로는 이미 이제 그런 니즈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커뮤니티가 있을 거야. 그래서 그런 커뮤니티를 발굴하고 그 커뮤니티 안에서 우리가 메시지를 소구시키는 활동들을 해야 되는 게 필요하겠지. 그래서 뭐 흔히 알고 있는 뭐 네이버 카페도 하나의 커뮤니티가 될 수 있고, 아니면 카카오 단체 톡방 뭐 이런 것도 하나의 커뮤니티가 될 수 있고, 아니면 뭐 아예 미디어로 묶여 있는 것들도 있어. 아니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마케터들은 알고 있는 그런 버티컬 미디어들 있잖아. 버티컬 미디어들 보면은 보통은 커뮤니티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실제 어떤 특정한 페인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는 곳들을 잘 찾아서 paid media로 접근하기보다는 이제 그런 곳들을 찾아서 우리가 접근하는 것이 더 낫고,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것들은 이제 LMF 테스트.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어떤 페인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무슨 메시지로 우리 제품을 보여줬을 때 실제로 이들의 관심을 끌고 욕심, 사용하고 싶어하는 욕심이 생기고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필요는 있겠지. 그래서 어떤 메시지로 테스트를 할 거냐, 이제 그런 방법들이 좀 필요할 거고, LTV CAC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LTV라고 하면 뭐 제품의 가격대, 재구매율을 고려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의 제품의 가격대로 첫 구매를 일으켜야 되는가, 이제 이런 것들 확인이 필요할 거고, 그럼 그런 유저를 우리가 한 명 데리고 오는데 얼마까지 쓸 수 있겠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테스트가 사실 반복적으로 이제 필요하면서 실제로 LTV하고 CAC의 비율이 기업이 원하는 수준까지 딱 나오게 되면 이때가 이제 우리가 scale up 해야 된다 라는 이제 그런 지점으로 생각할 수 있겠지. 궁금하면 500원?
크리스, 그럼 저 다음에 또 올게요.
어, 또 와.